보세요. 에헤이. 뭐가?
네.
뒤에 봐봐.
풍선 맞아.
아니, 풀었는데? 진짜 답 나왔는데.
아니, 그 맞췄는데 풍선 맞아요.
네.
이게 안 보이네.
5, 0, 2.
아, 이거 했는데
오, 이거는 어려운 거 찍지 말라 그랬지 내가.
아니, 나왔는데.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네.
이씨. 앞에 잘해놓고 뒤에 잘해놓고.
아니, 아니,
아니, 왜?
이거 맞은 거야?
아니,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맞은 거야.
아니, 그냥 되게 재밌었어.
아니, 잘했잖아.
이거 잘했어.
아니, 이거 실수했어.
나왔어, 그다음.
이거는 힌트 짧게 줄 거야. 본인이 해봐야 돼.
네.
띄워봐. 12번부터.
어딨노?
뭐야, 이거? 이게 답지인데요?
뭐야, 이게? 아, 위로 올라가야 되나?
에? 이거 도전, 에? 아, 그러네. 12번.
틀렸어도 나 저렇게 했는데 계산해서 삑사리가 났다 하면 잘하는 거야. 자, 얘는 뭐야? 야, 이거 빨리 틀린 사람만 손 들어봐. 틀린 사람. 에이씨.
아직.
야, 연속이래잖아. A에서. 그럼 또 해. 초보자 보자. 자. A에서 좌극한 우극한 해야 되지 얘들아?
네.
등호 있으니까 함수값은 안 써도 돼.
네.
좌극한 fx, gx 곱한 거잖아, 그지?
네.
그럼 좌극한은 이거 쓰겠지, 이거.
네.
그래서 써 이렇게. 이게 fx고 gx는 이거잖아 지금, 그지?
네.
여기 써 이렇게. 됐어?
네.
이거랑 0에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했어요?
네.
0이 했어요?
네.
우극한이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써.
했는데.
그 다음 뭐 해야 돼 얘들아? 이거 그냥 그 뭐야, 다항함수잖아. 그냥 때려 넣어.
네.
그지?
네.
아 진짜. 여기다 넣으면 뭐야 이거? A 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거야?
네.
이거랑 또 넣어 여기다. 이거랑 같아야 되죠?
네.
0이 이거 날렸죠?
아니요.
안 날렸어요? 날리면 안 돼요 친구들.
네.
어떻게 해서 이거 그냥 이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버릇 해야 돼.
네.
여기서 이제 묶어. 이거 A만 이걸로 묶어.
네네.
그럼 A가 뭐 나와야 돼? 이거 0 되는 값이 다 뭐 나와야? 맞춘 사람들.
그냥 3이랑 맞아. 준비가.
합이네, 합.
네.
이거 A로 묶어서 이거 뭐 나오는지만 써줄게요.
마삼. 마3이랑 2.
마삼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알았죠? 계산이 틀린 거잖아.
네.
알았어?
네.
다음 13번 틀린 사람.
고쳤다. <laughs> 이것은 실수. 진짜 실수.
맞긴 해.
13번 보면 봐봐. 밑에 보여줘봐.
제가 야무지게 했는데.
조금만 더 위로.
네.
요렇게. 얘들아, 이거는 너네가 해야 되고, 진짜 못하면 진짜 이거 환자야, 환자.
완전.
얘들아, 얘에서 요게 조금 당황할 수는 있어, 그지?
네.
근데 요거를 푼 사람들은 두 가지 방법이야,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이제 얘가 짱나잖아, 지금.
네.
우리 어떻게 하는 거 배웠어, 이렇게 나오면?
치환.
맞아, 치환해도 돼. 치환해서 풀어도 돼요. 잘한 거야. 근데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린단 말이지.
응.
그지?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 이게 자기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들어봐봐. 얘를 그릴 수 있으면 조금 더 빨리 푸는 거야. 근데 fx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네.
네.
근데 얘는 fx를 뭐 한 게 얘야?
Y.
y축 대칭한 애가 얘야. 알았지? 그래서 자기가 이거 y축 대칭한 거 정도, 왜냐면 그래프가 너무 복잡한 게 아니니까 그릴 수 있지 않나? 내가 y축 대칭한 거 그려볼게. 이거 y축 대칭하면 얘들아 이렇게 생기겠지, 이렇게.
네.
네.
그 다음 이 새끼는 일로 가지 않아, 이렇게?
네.
이 새끼는 일로 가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긴 해. 그러니까 너무 치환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으면. 뭔 말인지 알았어?
네.
나중에 어디 문제에도 있는데 이렇게 절대값 씌운 것도 나와요. 이렇게 절대값 씌운 거 뭐 우극한 작업 이거 연속인지 아닌지 물어보는 것도 나오거든. 그래프가 만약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그럼 얘들아 절대값 씌운 거 우극한 자극한 하려면 얘도 이제 뭐야? 막 이렇게 원초적으로 초보자 버전으로 막 써서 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자기 머리가 되면 이 그림이었다고 쳐봐 만약에. 그럼 이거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위로 올라가네.
Y.
얘랑 얘는 그대로지.
네.
이거 위로 올라가면 이거지, 이거 이렇게.
네.
얘는 그대로 있겠지. 이 새끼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이게 자기 머릿속으로 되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거야.
네.
뭔 말인지 알겠죠?
응.
그런 거 팁으로 해서 해보고, 만약에 이걸 잘해야 된다 그랬지. 창피하고 쪽팔린 건 지금 있는 게 아니야. 어? 시험 못 봤을 때 창피하고 쪽팔려야 되는 거지 지금. 어? 근데 이거 뭐 고쳐봐 했는데 선생님 저 솔직히 이거 디귿이 안 됩니다. 물어봐야 돼 다음 시간에. 배우고 가야지. 돈 내고 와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시험 때 잘 보. 지금 잘 보고 못 보고 아무것도 안 중요해요. 말했잖아. 꼼꼼하게 해서 다음 시간에 물어보세요. 하나라도 안 된다. 물어보고. 그 다음 14번. 이것도 틀린 사람만 손 들어봐. 자, 봐봐. 얘는 좀 했었죠, 그죠? 그죠? 뭐냐면 먼저 뭐 해야 돼? 이거 우리 경험 있잖아.
마이너스 3,
뭐랑 뭐랑 같아야 된다 먼저.
3,
0,
아, 니네가 말한 거는 3에서 연속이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0, 네.
아니, 네,
야, 항상 연속이라며, 그지?
네.
그럼 이거 몇에서 연속이어야 돼 지금? 그럼 3에서 연속이면 뭐 하나 나올 거야.
3에서.
이렇게 식이 A, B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오겠지?
네,
네.
그죠?
0,
그렇게 나온대. 그 다음 또 하나가 뭐야 또? 요거 봤을 때?
0,
0 넣은 거랑 몇 넣은 거랑 4 넣은 거랑 같다 그러면 AB가 나올 거예요.
4,
그럼 AB가 다 나오면 여기다 이제 뿅뿅 넣으면 끝나지, 그치?
네, 마이너스 7,
이거 구하세요 하면 주기가 몇이야? 이게 4주기로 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4씩 여기다가 막 더해갖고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숫자 찾으면 돼. 그러니까 4씩 더하면 얼마겠어 결론은?
3, 3,
F3,
4, 3?
3, 3,
F3, 네, 네,
F3이랑 똑같은 거야? 4, 4, 16이니까, 그지?
네.
마일은 없으니까. 이거 결론 얘가 뭐랑 같다고?
3,
F3이랑 똑같은 거야. 4씩 계속 더하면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것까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F0이랑 F4가 같다. 그리고 몇에서 연속?
3,
3에서
그렇게 이거 맞춰야지. 15번. 자, 얘는 맞은 사람 손 들어볼까? 하나 둘밖에 없어. 뭐가 좀 짜증났어?
마이너스
그래. 그럼 우리 배운 대로 하면 돼.
7,
X를 마티, X 마티.
마이너스 1,
요렇게 했었어야지. 했어요?
네,
입 집어넣고. 했어요, 친구?
네.
그러면 얘가 첫 번째 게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얘들아, x에다 마티 넣는다며.
네.
T가 뭐예요?
그럼 t가 무한으로 가는 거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네,
그럼 t가 무한으로 가고 분모는 뭐야?
마이너스,
이거 아니야?
네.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밑에 것도 또 x 마티로 하면 t가 무한으로 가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루트 f의 마티죠.
네,
더하기 4t제곱 맞나요?
네,
더하기 f의 마티 이거 맞아요 이거?
네,
F의 마티 이렇게 되는 거, 요게 3이란 얘기잖아요.
네.
여기서 못했나? 얘들아, 이거 뭐해? 어떻게 계산해야 돼? 이거 계산하려면?
뭐 나눠.
뭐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거예요.
자.
이거 무한분의 무한꼴이라서. 뭔지 알았어?
네.
얘들아, 이거 유리화하는 사람 있으면 망하는 거야. 유리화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무한 빼기 무한이 아니잖아 지금.
네.
무한 더하기 무한이라고 이거 지금.
네.
분모의 최고차 몇 차? 분모의 최고차 이거 보면 얘들아 얘가 몇 차식이겠어?
FT,
1차.
1차식이겠죠. 그럼 이거 1차잖아 지금.
네.
네,
이거 루트 최고차 2차면 이거 1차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위아래 나누는 거야. 루트 안에는 뭐로 나누고?
FT 제곱, 네,
어? 1차로 나눈다며. 1차로.
네.
네,
1차 뭐로 나눠야 돼 그러면?
응? 뭐로 나눠? 1차로 나눈다며.
응.
뭐 루트 안에는 뭐로 나눠?
2차.
그러니까 2차로 나눠야 되니까 뭐로 나누냐고.
T 제곱.
T제곱으로 나눠야지. T제곱. 여기는 여기는.
T. T.
그럼 답이 나와요 이게. 왜냐면 이거 여기는 마이너스 있지.
네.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맞잖아 그지? 그건 여러분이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이거 t로 나누는 거야. 루트 안에는 t로 나누고 여긴 t제곱으로 나누고 t로 나누고 t로 나누고 이거 뭐 당연히 나오죠. 기본 문제, 기본 문제. 16번. 아, 이것도 맞춰야 되는데. 이건 진짜 맞춰야 돼. 이거 맞은 사람. 틀린 사람. 보자. 16번. 늘어야 돼, 늘어야 돼. 조금 늘어야 돼요. 자, 또 제일 먼저 이거 보인다 이거. 두 가지. 영희야, 여기서 두 가지 말해봐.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
F3은 G3.
F3 빼기 G3이 0이다. 요거 하나랑 또.
F prime 3 빼기 G prime 3이 5.
잘했어요. 됐죠? 그 다음에 함수 요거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이거라고 했으니까 일단 또 자, 이렇게 나왔죠 지금?
네. 네.
그럼 이제 얘네들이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됐죠? 그럼 너네 이제 요거에다가 뭐 하겠어?
네.
이걸 이용해야 되잖아.
네.
그럼 뭐 하겠냐고?
3
3.
3을 넣겠죠?
넣어.
네.
그지? 3을 넣으면 힌트 하나 나와.
네. 네.
그럼 또 뭐 하겠어 저거를?
2분 3.
미분해서 3 넣으면 끝이야 이거 끝.
3.
그럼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해야 돼. 요 정도만 힌트를 주면. 17번은 쉬워서 제가 뺀 거고요. 그래 18번 정도는 맞춰야 되는 거야 친구들아. 18번 맞은 사람. 18번 맞은 사람. 잘했어요. 야! 윤채발이 틀렸어? 18번 봐봐. 위에 점 t, ft라 그랬잖아 그지? 이걸 질문하면 안 되지. 칵시 위에 점이래잖아. 여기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다. 위에 점 t, ft니까 ft가 뭐겠어? 여기다 t 넣으면 뭐야?
루트 T.
루트 t야. 얘가 루트 t. 됐어요?
네.
이걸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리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고 안 그래도 풀 수 있긴 한데 얘들아 y는 루트 x 정도는 그릴 수 있지 않니? 얘들아 이렇게 더듬이처럼 생긴 거? 아, 이건 아니지.
네.
위에 점 요걸 지나고 뭐 잡어 아무데나 여기다가 p t, 루트 t 5p 5 여기가 5야. 여기가 p야. 그럼 5p는 뭐야? 이거 3분의 이거 아니야? 이거?
네.
네.
이거랑 수직인 직선인데 p를 지나야 된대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긴 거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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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서 이게 수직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치?
네. 네.
네.
직선을 L이라고 하자. 시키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 L의 기울기를 M. L의 기울기는 뭐야?
얘들아, 이게 숫자로 나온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 다 t에 대한 식으로 나올 거야 지금.
네.
그럼 뭐야 이거? 이게 L의 기울기는 얘들아 이거 기울기 먼저 알아야 되지.
마이너스 네.
이거 기울기가 뭐분의 뭐야?
T분의 루트 T.
그럼 얘는 수직이니까 이거랑 곱해서 마일 돼야 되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t분의 t겠네, 그지?
네.
이게 m이겠네요 이렇게.
네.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죠?
네.
점 이거 지나가고 이거 기울기로 하면 뭐 이렇게 지저분한 식이 나오겠지, 그지?
네.
X축과 만나는 점 여기 그러니까 x절편이네?
네.
이거 a잖아요. 그럼 얘도 구해야죠. y에다 0 넣어서 구해야 돼요.
네.
그럼 이제 이게 어떻게 나오냐? 이제 본인이 해야 되는데 어떻게 나오냐면 이 a가 뭐가 나오니? 그래서 이렇게 나오네. 또 의외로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영상 멈췄어야죠. 자기가 해야 돼요 이렇게. 됐죠?
네.
그럼 뭐야? OA 이제 저거 시키는 대로 하면 돼. OA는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거 아니야?
네.
OP 점과 점 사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M은 여기 나왔고 이거 극한값 계산 여러분이 하시고. 19번. 아직까진 전혀 하드한 문제가 없다. 몇 번까지 왔을 때? 19번까지 왔을 때 뭐 여러분들한테 생소하거나 내 영역을 벗어난다 하는 문제는 없다. 고잔고 시험에서 여기까지 다 맞는 거다. 19번부터 다 틀려도 1등급이다. 자, 여기서 K는 0이 아니라 그랬고 이게 미분 가능하지 않아. 이것도 미분이 가능하지 않대. 그럼 저거 먼저 다 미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네.
다 미분하세요 다. 이렇게 미분을 해야지. 이해되겠어?
네.
그럼 미분을 해. 저거 다 미분할 수 있어. 미분해서 이게 4개 다 쓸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 다음은 제가 해드릴 게 없는데. 그럼 이렇게 막 식이 이렇게 얘들아 이렇게 4개가 나와 있겠지?
네.
일단 뭐 굳이 얘기하자면 해볼게. 야, 0 미분하면 0이잖아, 그지?
네.
두 번째 거 미분한 게 뭐냐면 2kx 플러스 4k 맞죠?
KX.
아, 봐봐. 그 다음 이거 미분하면 1이지? 이거 마이 이거 아니야?
네.
됐죠? 그럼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좀 그 얘기인데 이것도 질문하는 친구가 있는데 혹시 여기서 뭐 좀 이게 꼭 문제에 영향을 끼치진 않는데 혹시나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
네.
미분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뭐가 좀 이상하죠?
같다.
같다가 없죠? 왜 없는지 알아요?
미분이 가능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가까워져.
네. 얘들아, 이거는 그냥 이건 함수잖아, 함수.
네.
그러니까 함수야, 함수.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그러니까 함수가 여기 등호를 안 붙이면 그래프가 만약에 0 이렇게 갔지.
네.
그 다음 얘 2차 함수잖아.
네.
근데 여기 등호 없으면 이게 이렇게 뚫렸다가 이렇게 갈 수가 없잖아, 지금.
네.
그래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게 이 끝과 이 범위 마일 같은 데서 막 이런 데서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거든, 지금.
네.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여기서 미분이 꼭 된다는 보장이 없어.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근데 이제 좀 이따가 문제 있을 것 같은데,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합니다 이런 얘기가 만약 문제에 있어. 그러면 여기 있는 부등호 있지.
네.
그것도 여기다 뭐 해줘야 돼? 붙여야 돼, 붙여야 돼. 근데 이게 답에 영향을 뭐 끼치는 문제는 아직까지는 못 봤으니까 혹시나 선생님 여기에 왜 이거 등호가 안 붙나요? 이거 하는 질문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얘기해 준 거고. 이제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거 보면은 후보가 누구야? 미분 가능하지 않은 애.
마삼 마일 0.
마삼이나 마일이나 0 아니야? 그럼 이거 좌미분 우미분 이렇게 다 해보면 되지 않아요?
네.
이렇게?
네.
그 두 개가 누군지 해보면 돼요. 할 수 있어요, 이거 여러분. 이것만 써놓으면 할 수 있는 거야. 넘겨. 20번이 제일 어렵고 뭐 문제가 뭐 좀 솔직히 좋지도 않고 그냥 얘는 들어만 봐. 알겠죠?
네.
정수라 그랬고 얘들아 이거 몇 차 함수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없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얻어가봐.
2차.
2차 함수고 너네 이거 보면 이게 누가 대답하는 거죠? 저거 보면 뭐 생각나요?
끝지점. 축.
어? 축. 그렇죠. 축이 이렇게 나와야 돼.
1.
어? <laughs> 이 표정이 오씨 막 이렇게 오 막 이렇게. 축이 1이다. 2차 함수는 그지?
네.
그러니까 마이라고 3하고 이 값이 같으려면 얘들아 이 값이 같으려면 이렇게 맞아?
네.
그 같으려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요 축이 이거랑 이거랑 정 가운데일 수밖에 없는 거야.
네.
이 또 이렇게 했겠지. 또 여기다 마일 넣고 3 넣고 이렇게 같다 했겠죠. 어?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축이 얼마다?
1.
1이다. 야 얘들아 여기서 축의 방정식 구하는 거 말해봐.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2.
이게 지금 축의 방정식 1이라며요. 그럼 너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그지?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야 돼.
네.
이거 나왔으면 너네 여기 보자마자 여기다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문자를 줄여야 되는 거야. 항상 문자를 줄이는 거야. 마이너스 2ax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네.
요런 거 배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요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또 요것도 요것도 야 요것도 요것도 어떻게 해야 돼?
네. 네. 마이너스 B.
B 자리에 이렇게 넣어야지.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지? 그럼 뿅 넘어가 봐.
I
4 C는
이거야, 이거. 됐고. 그 다음 다는 친숙한 거잖아.
네.
4
몇 넣고 여기다가 2 넣고 몇 넣고 3 넣고 곱한 게 어때야 돼?
2, 3, 0보다
0보다 작다.
0보다 작아야 돼요. 그걸 하면 2 넣은 게 뭐 나오냐면 얘들아 이렇게 나와.
네.
그리고 3 넣은 게
4A 플러스 C.
그러니까 뭔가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이렇게.
네.
이게 0보다 작아야 되잖아.
네.
근데 얘가 양수라며. 그럼 얘는 뭐야?
네. 양수.
음수란 얘기야. 요렇게 됐니?
네.
됐지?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어려운 거야. 여기서 뭐 해야 되냐면 우리가 밝혀낸 게 이거 양수고 이거 뭐야?
양수.
여기서 이제 여기서 큰 건 아닌데.
A가 양수.
우와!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
그냥.
아, 저런 게 재수 없는 거지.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저는 그냥 암산이 됐는데요. 그거 하면서 그런 게 재수 없는 거잖아, 저게. 여기서 보면 C가 있잖아, C.
네.
C에 대해서 한 줄을 쫙 쓸 수가 있어. C가 마이너스 A보다 작은 거지, 이거.
네.
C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칙칙폭폭으로 쓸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생각 하나거든, 요 생각 하나.
네.
여기서 이제 알 수 있지. 왜? A가 양수라는 걸. 왜냐면 A가 음수면, 얘들아 음수야, 얘가 음수야. 그럼 이렇게 계산한 거랑 이렇게 계산한 거랑 누가 더 커?
왼쪽.
이쪽이 더 크지 않아요?
아.
이쪽이 더 큰 거니까 이 왼쪽에 있을 수가 없는 거야. A가 음수라면.
네.
그러니까 이거 A가 뭐다?
양수.
이거 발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어도. 이렇게 됐죠?
네.
지금 이제 우리가 구하라는 건 이제 저거 구하러 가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대값. 저것도 뭐 해? 문자가 3개야.
줄여요.
이거.
네.
저기다 넣어봐.
마이너스 A 플러스 C.
자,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네.
맞아?
네.
마이너스 A 플러스 C의 최대값. 자, 여기 노란색 보이지?
네.
요거 범위 구해야 돼.
네.
그럼 여기다 다 뭐 더하면 돼요, 이거?
마이너스 A.
그렇지. 마이너스 1 해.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A.
그럼 이쪽은?
마이너스 2A.
됐다. 그 다음 A가 뭐라고?
0보다 크다.
이거 놓치면 이 문제 못 풀죠? 그지? 최대값 구하는 거야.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얘들아.
네.
그럼 여기서 바로 알아도 되지만, 그러니까 정수라 그랬으니까 A는 0보다 크고, 그러니까 A가 자연수네, 자연수.
네.
1, 2, 3, 4, 1, 2, 3, 4. 여기다 넣으면 돼, 이제. A 1이라고 생각해봐. 1이라고 생각해봐. 이거 아니야?
네.
2라고 생각해봐. 2. 2라고 생각해봐. 2, 2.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여기까지만 쓸게. 야, A가 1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지, 얘들아.
네.
그럼 이거 최대값이 얼마야?
네.
최대값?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4.
맞아?
네.
이거 최대값 얼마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5.
그럼 점점점 최대값이 어떻게 될 것 같아?
4.
그럼 이거 최대값 뭐라 그래야 돼?
3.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건 좀 어렵고. 그 다음 21, 22는 이제 우리가 해봐야지. 영희야, 이렇게 풀어서 맞은 거잖아.
네.
1번. 20번에 1번, 그지? 한 명만 맞았잖아요, 지금. 다 틀렸죠, 그죠?
아까 저것도 맞았는데.
20번에 1번.
그래?
<laughs> 야, 너 잠 깼어? 깼냐고.
네.
20번, 21번.
뭐지?
아, 이건, 야, 이거 맞은 사람 있지 않나? 하나, 둘, 하나야?
네.
얘들아, 그러니까 이 학교는 두 개가 나온 거죠. 18번, 21번 이렇게. 18, 21번 같은 유형인 거 알죠, 그죠? 극한 활용. 2분의 1x 제곱 그려야지. 이건 뭐 글로만 나와 있는데 절대 못 풀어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네.
Y축 위의 점 0, t, t는 양수니까 요즘에 이렇게 두면 되겠다. 여기가 P. 접선 그은 것 중에 기울기가 음수인 거니까 여기서 이건 것 같은데 맞나 얘들아?
네.
네.
이거 해야 돼. 이 접선이 이 그 뭐야 함수랑 만나는 점이 여기 접점 말하는 거네요.
네.
여기 A. A를 지나고 L의 수직인 직선과 Y축이 만나는 거, 여기 수직, Y축이랑 만나는 점 여기 B. 됐어요?
네.
다 했다. 이제 PAB 넓이 GT. 그럼 넓이가 T에 대한 식으로 나오면 돼. 그거 구해서 여기다 얹으면 끝. 끝. 그럼 너네 봐봐. 뭐 그러니까 이거 넓이 구하려면 이 두 점의 좌표가 나와야지.
네.
네.
맞아? T로 나와야지. T로. T로 나와야 돼. T로.
네.
그럼 먼저 여기 A라는 점을 잡아야죠.
네.
네.
뭐로 잡을까요?
A.
우리 늘상 하던 거. T로 쓰면 안 되겠죠. 여기 써서.
네.
접점 비어 있으니까 뭐 A 쓸까 우리?
네.
A 콤마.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우리가 늘상 하던 거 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 접선의 방정식인데 이거 밖에 점 있을 때 이거 늘상 하던 거 하는 거야.
네.
미분해서 A 넣으면 기울기고, 그지?
A 네.
네.
그거랑 이 점으로 직선의 접선의 방정식 만든 다음에 거기다 뭐 대입하는 거?
네.
T.
0, t 대입하는 거 늘상 하던 거 나오는 거야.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막 지나갑니다까지 하면 얘들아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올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왔어.
네.
자, 그러면 일단 그럼 이게 점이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점이랑 이 점이 다 t로 나와야 되거든. t로. 근데 얘는 지금 a로 나왔잖아. a로. 이거 바꿔야지, 이걸 이용해서.
네.
그지? 그럼 뭐야?
마이너스 T A,
그치? 일단 뒤에 거 먼저. 뒤에 거가 뭐야 이거?
T.
마이너스 T.
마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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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티잖아. 마티.
네.
맞아?
네.
마티 이렇게 되죠. 그죠?
네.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t 맞잖아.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a는 얘 이걸도 an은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지금.
루트 2.
그럼 이렇게 두 배 해주면 그럼 a는 이제 원래는 뿔마 루트 이렇게 가야 되죠. 이렇게.
네.
네.
맞나요?
네.
근데 a가 우리가 지금 4, 4분면에 잡았으니까 양수란 얘긴가?
0. 네.
네.
그럼 얘는 무조건 플러스 해야 되겠지. 이렇게. 여기 하나 했다. A 했다. A 했다.
네.
했지?
네.
그럼 이제 b도 너네가 해야지. B는 뭐야? 이거 수직이라며.
마이너스 1.
네.
맞아?
네.
네.
기울기 또 곱하면 마이너스 1 이용하고 2점 지나가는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21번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이 요 놈이 얘들아 너네가 해야 돼. 영상 멈추고 계속 보기만 하면 안 나와요. 이거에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이게 뭐 요런 식으로 나온대요. 기울기가 이거고 이렇게 나온대거든? 근데 우리가 어차피 필요한 거 y절편이죠?
네.
여기다 y절편 구하면 이게 여기 이렇게 나온대요. 마1 콤마 아니지 마 0 콤마 마1 마이너스 2분의 1 a죠. 이렇게 나온대요. 됐죠?
네.
그럼 얘도 t로 표현해야 되잖아요. 또 0 콤마 1 마이너 이게 뭐였어?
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아, 플러스 마이너스 1.
오케이. 이제 다 했네 이제. 이건 여러분이 해야지. 밑변 높이 그죠?
네.
해야지. 답이 2분의 7이 나와야지. 마지막. 이거 맞은 사람 은근히 있을 텐데. 이거 맞췄잖아. 오, 잘했어요. 채원이도 맞는 거야. 그렇게 숫자가 나왔으면. 계산이 틀린 거야. 너 나 보고 있니 지금? 자, 이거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또 여기다 몇 넣은 거?
마일.
마일 넣은 게 이거 나와야 되죠?
네.
네.
여기다 0 넣은 게 또 뭐 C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네.
네.
그럼 뭐 C가 뭐 0이 나올 거고
네.
네.
그 다음에 A 빼기 B가 마일 이렇게 나올 거야.
네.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네.
그 다음은 이 그래프가 얘랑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된대요.
음.
근데 얘들아 저 그래프가 생각보다 너무 만만해.
네.
이거 그릴 수 있어. 이거 그린 사람이 맞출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면 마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일만 y가 마일이 되잖아, 그지?
네.
얘들아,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일단 가운데 남겨놓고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이렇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 사이가 비어있단 말이지.
네. 네.
근데 그게 2차 함수란 말이지.
네.
그 다음에 C가 0이었거든, 얘들아.
네.
그럼 저거 여기 아니, 당연히 지나가겠죠. 연속이니까. 그죠?
네.
그럼 여기서 2차 함수를 그려야 돼. 연속이 되게.
네.
근데 마이너스 8분의 9랑 마이너스 8분의 9가 어딨냐면 요거보다 조금 밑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네.
네.
여기가 마이너스 8분의 9잖아요.
네.
이거랑 한 점에서 만나려면 2차 함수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리면 또라이는 없을 거 아니야. 얘랑 안 만나니까.
음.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당연히 뿅
네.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여기가 무슨 점이야? 여진이 말대로. 이게 꼭지점이라고.
찌찌.
꼭지점. 꼭지점에 y좌표가 이렇게 되는 거야.
완전.
이렇게. 됐니?
네.
그럼 뭐야? 그냥 이거를 이거 있지, 이거 예쁜 모양 바꿔야지.
네.
완전 제곱식. 그럼 뭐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이 뒤에 게 y좌표잖아요.
네.
얘가 얘랑 같다 하면 이게 게임 세트이고 끝나. 그러면 A, B 값이 두 개 나올 거야. 그것까지 잘했네. 그러면 이렇게 그것까지 써드릴게요, 제가. 그걸로 하면 이거 송현이가 그러던데 송현이는 이걸 판별식으로 했대요. 이 2차 함수랑 누구랑 얘랑 갖다 둔 다음에 한쪽으로 넘겨서 판별식은 0. 그것도 돼요.
저,
알았죠? 자기 마음대로 둘 다 잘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A랑 B랑 두 커플이 나와.
이랑, 네.
알았죠? 그래서 두 커플 중에 한 커플 버리는 것도 여러분이 해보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답이 마이너스 28이고.